며칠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저희 아파트, 제가 자전거를 타고 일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퇴근을 하던 길에 아파트 단지 안에 딱 들어와서 자전거를 세우려고 제가 자전거 세우는 거치 하는데 그쪽으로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는데 맞은편에서 할머니인 것 같아요. 할머니, 그 다음에 젊은 이제 부부, 그 다음에 한 유치원 정도, 어린이집 또는 유치원생 정도 되어 보이는 삼 대가 네 가족 이렇게 걸어오면서 거기 주차장에 이제 지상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에 상당히 고가의 어, 저희 아파트, 구축 아파트에서는 보기 드문 엄청나게 비싸고 귀한 그런 차가 한 대 거기 주차가 돼 있었습니다. 거기 거주민이 그걸 타고 계시는 건지 아니면 손님이 오셔가지고 거기를 차를 주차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아, 그렇게 와, 차 멋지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사이를 저랑 이렇게 마주 지나가면서 그 차의 근처에서 그 젊은 부부 중에 남자분이 그 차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와, 우리는 이런, 어, 저렴하고 싼 아파트에 사는데 이 하, 영상에서는 이렇게 참 비속어로 못 쓰겠는데 이 땡땡 이거 차주 땡땡 임마 이거는 이거 뭐 집값 정도에 되는, 여기 집값 자체가 워낙 싸니까 집값 한 채를 끌고 다니네. 야, 이거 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갈라 그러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희죽희죽 꺼드럭꺼드럭 되는 이런 모습에서 옆에 있는 그 젊은 와이프도 그러게 말이야, 이거 뭐, 뭐 이렇게 비싼 차를 이렇게 끌고 다니냐, 어? 이렇게 동조를 하면서 하다가 제가 거기까지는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저도 뭐 좋은 차 이렇게 보면 저도 지금 이 운전하는 자동차가 오래됐죠. 이천 년 그랜저 엑스지니까 며칠만 있으면 이제 이십오 년 차가 되는데, 와, 차 좋다. 뭐 지인이나 친구나 차를 누가 샀다 그러면서 이제 보여줄 때, 야, 차 좋다, 나 성공했다 이렇게 얘기 빈말로라도 다 하기 때문에 그런 값도 하는데 갑자기 돌발 행동을 하는 거죠. 그 남자, 젊은 그 아빠가 앞에서 이렇게 하면 아마 이 블랙박스가 요즘에 정면 다 찍고 있기 때문에 옆으로 이렇게 딱 가서 그 차 바퀴, 휠 있는 부분을 이렇게 발로 톡톡톡 차면서 막 이렇게 눌러보는 거 있죠. 그런 행동을 막 희죽희죽 자기들끼리 막 낄낄대면서 하고 있더라고요. 야, 이거 뭐 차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 옆에 근데 제가 경악했던 거는 거기 옆에 애가 있잖아요. 애. 자기 애가 저거를 저 부모의 행동과 부모의 말을 옆에서 다 듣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또 말리지도 않습니다. 그 할머니가. 할머니는 그 옆에서 아유, 그 남의 차에 그러지 마라. 너희들 왜 그러냐. 그 남의 차에 괜히 그렇게 했다가 뭐 이렇게 손해를 하면 나 그거 배상해줘야 되는데 왜 그러냐. 그런 말도 하지도 않고 그 젊은 부부가 차에다가 막 탁탁 발로 차고 휠을 차고 바퀴 타이어 부분을 막 발로 막 눌러보고 와, 제가 그걸 보면서 만약에 내 차가 뭐 그럴 일 없겠지만 내 차가 어떤 다른 아무도 모르는 사람에게 그런 짓을 당했다? 와, 상당히 열받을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이 사람 도대체 왜 그러지? 남의 일군 재산, 그 재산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죠. 그 사람이, 그 차주가 수십 년 동안 개고생해서 돈을 모아서 벌었던 돈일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 사업을 열심히 해서 밤낮 하지도 않고 남들 쉬고 놀 때 그렇게 해서 돈을 모아서 그 차를 샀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냥 제 아파트 단지 안에 있었던 별것 아닌 그냥 일상적인 일 중에 하나를 제가 예시를 가져와 봤는데, 정치적인 색깔, 좌우, 보수, 진보, 중도, 뭐 이걸 일단은 우리가 이 영상을 보시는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제 구독자님들 일단 다 떠나가지고 그게 과연 맞나? 저런 사고방식으로 일상을 살아가고 회사 가서 일을 하고 남을 이렇게 인간관계를 이뤄가고 그러면서도 그 속 저 부분 그 저 안쪽에는 야, 저 차 저거 저거 저 나쁜 놈 저거 뭘 해서 저렇게 돈을 벌었어. 누구는 이렇게 찢어지게 가난한 아파트 오래된 구축 아파트에 사는데 누구는 저렇게 어? 억대 차를 끌고 다닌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하고 내뱉고 거기다가 플러스해서 그거를 행동으로 표출하면서 남의 재산에 이렇게 손해를 그렇게 끼치는 게 여러분들 일단은 그것만 딱 놓고 봤을 때 그 행동을 하는 게 내 딸이나 내 아들이다. 또는 남의 딸이나 남의 아들이 저런 행동을 한다. 또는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의 피해를 내가 보고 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내 차에 누군가 와가지고 발로 차고 타이어를 막 발로 탁탁 눌러보고 휠을 막 걷어차고 있는 그 모습이 그게 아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했다가 과연 그 피해를 당하는 그 재산적인 차를 우리가 예를 들었지만 차가 아닌 또 다른 어떠한 나의 자산을 누군가에 의해서 손해를 이렇게 당하고 이렇게 뭐 재산적인 피해를 당하고 막 누, 누군가가 막 손으로 발로 막 때린다? 그거를 인정하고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구나 몇 명 정도 있을까요? 우리 국민들 중에. 그러니까 제가 모든 걸 일단 내려놓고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고 직장생활하고 저같이 이제 자영업하시는 분들 또 투자하시는 분들 어떤 마인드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올바른 것일까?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싶으면서 제가 아까 다시 강조드렸던 그 애가 아무것도 백지 상태인 애가 부모의 그런 말들과 일상적으로 그렇게 내뱉어지는 그런 말들 있죠. 본인들은 배설하듯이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내뱉겠지만 그 행동과 말들을 그대로 자기 자녀에게 대물림하게 되는 결과 그 애는 어 남의 차를 그렇게 짓밟아도 되네, 막 때려도 되네, 남의 재산을 누가 안 보는데 가가지고 옆으로 살살 가서 막 뭐 때리고 발로 차고 그렇게 해도 되는구나, 왜 우리 엄마 아빠가 했으니까. 그런 사고방식으로 잘못된 그런 주입된 그런 생각과 이런 것이 약간 이상하게 삐뚤어지게 이 애에게 그 백지 상태의 검은색 먹물을, 크레파스를, 그런 거를 막 칠해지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게 더 무섭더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비단 하나, 뭐 최근에 제 이런 뭐 주변에 그 고급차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그 차의 주인 입장에서 그 차를 본인의 정말 엄청나게 뭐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됐든 간에 나는 저 차를 사기 위해서 내가 정말 뼈 빠지게 노력할 거야, 돈 벌 거야, 투자할 거야, 남들이 돈 쓰고 여행 다니고 할 때 나는 그 돈을 다 모아가지고 할 거야 라고 했을 수도 있는데, 그냥 단지 본인이 그걸 가지지 못하는 그런 입장에서 나는 이런 뭐 구축 삼십 년 된 아파트에 뭐 전세가 됐든 매매 월세가 됐든 간에 나는 이런 데 뭐 안 좋은 데 사는데 저 사람은 집값 한 대 그런 거를 차를 굴리네? 저런 이런 말도 안 되는 것이 있나라고 그런 말을 하는 이 사람의 입장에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진짜 제가 비정상인 건지 아니면 그렇게 말을 하고 그렇게 행동하고 다니는 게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건지를 저 영상 어, 채널 보시는 구독자님들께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제가 영상을 촬영했고, 점점점 아, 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이상해지는 대한민국 뭐 사회적인 풍토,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뭐 세계적인 이런 흐름, 이렇게 생각하시는 사람이 있다, 또 많다는 것 자체가 와, 이게 진짜 맞나? 내가 하면 당연한 거고 남이 나에게 재산을 이렇게 손해를 하고 뭐 한가 조금이라도 손해보는 걸 내한테 끼쳤다라면 들고 일어나고 화를 내고 내 왜 내한테 왜 이렇게 나만 왜 손해를 보느냐 빽빽대고, 이게 전형적인 내로남불 아닌가요? 간략한 아주 소규모의 일을 제가 가지고 오늘 얘기를 드려봤지만 요즘 들어서 계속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는 거죠. 저는 이게 맞나? 저렇게 생각하는 사회적 풍토가 맞나? 남의 엄청나게 열심히 벌어 모았을 수도 있는 저 어, 피땀 흘려 모은 저 돈을, 저 자산을 함부로 생각하고, 저거는 저 나쁜 X야, 저 적폐들이 한 거야, 저거는 뭐 어떻게 불법적인 걸로 했을 거야, 아니면 백이 있었을 거야. 본인 그냥 망상 속에서 그걸 치부해버리고 남의 노력이나 이런 것을 폄훼해버리고 깎아내려버리고 그렇게 해서 막 실질적으로 막, 막 발로 툭툭 차는 이런 행동이 정말 저는 경악했다는 얘기. 그런 사람들이 또 젊은 사람들이 또 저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게, 또 젊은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자기 자녀에게 모든 것을 다 그냥 대물림할 수 있게 그냥 노출되게 하는 저게 맞나? 제가 지금 생각이 많, 많은 건지 구독자님들 같이 한번 좀 의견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뭔가 이상한 건지, 내가 지금 뭔가 도덕적으로 내가 뭐 우위가, 우위에 있어서 우위고 어쩌고저쩌고 저렇게 생각하시는 사람들의 생각이 잘못돼서 뜯어 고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제 기준이 저는 그냥 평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남의 재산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 남의 자유를 함부로 침해하면 안 된다. 그런 거. 또 저 자산을 어떻게 일궜던 간에 불법적인 거 아니면 존중을 해줘야 된다. 사유재산 인정해줘야 된다. 이게 기본적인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우리 학교에서 다 배우는, 교과서에서 배우고 초등학교, 국민학교 때 우리 때는 중고등학교 때 다 배우는 그런 상식적인 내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어, 지금 뭔가 좀 이상하다. 점점 점점 제 주변에 제가 이상한 사례를 제가 이렇게 관찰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좀 안타깝고, 내가 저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같이 이렇게 살고 있고 혹시라도 나에게도 뭐 이렇게 뭔가 피해를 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피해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런 좀 걱정도 되면서, 과연 나는 우리 애들한테 어떤 식으로 교육을 하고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대한민국을 앞으로 어른이 돼서 너들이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내가 과연 이렇게 제대로 된 교육이라든지 이걸 할 수 있을까, 부모로서 한편으로 걱정도 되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같이 한번 우리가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는 댓글 통해서 한번 좀 남겨주시면 저도 좀 보면서 같이 좀 배워나가고 같이 또 몰랐던 것을 일깨워 나가는 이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 이런 바람에서 제가 오늘 배달 중에 어, 이 최근에 있었던 일을 까먹지 않기 위해서 영상을 한번 남겨봤습니다. 제 책이 지금 예약 판매 중입니다. 아시겠지만 지난주 어, 수요일부터 책이 예약 판매 링크가 나왔습니다. 꼭 여러분들 이 겨울 시국이 어수선한 이 시기에 어, 여러분들께 정말 어, 도움이 되는 책을 제가 썼기 때문에 꼭 오늘 요 링크 남겨주시는 요 링크로 들어가셔가지고 책을 좀 제발 좀 저희 구독자님들 저를 좀 도와주셔가지고 많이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출판사 대표님으로부터 걱정이 된다, 요즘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책 판매가 좀 어렵다라는 얘기를 오늘 또 들었는데, 저도 제 나름대로 홍보 활동을 최대한 하기 위해서 저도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님이 조금이라도 제 책을 구매를 해주시고 또 주변 분들께 연말 연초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신다면 저에게도 정말 정말 큰 힘이 될 거라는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고 오늘 정말 좀 댓글 좀 많이 좀 주시면 같이 좀 보면서 저도 의견을 나누는 이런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아, 그리고